해조류 바이오매스는 바이오 에너지의 원료 중 바닷속 식량으로 사용되지 않는 식물로 넓은 바닷속에 다양하게 존재하며 바다를 깨끗하게 만들고 온실가스를 줄이는 데 탁월합니다. 대한민국은 삼면이 바다인 지리적 장점으로 해조류를 확보하기 쉽고 수준 높은 양식 기술을 보유하며 세계 최초로 해조류 바이오매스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그 중심에 선 해조류 바이오매스 연구단은 이천팔 년 국가성장동력이 발표된 순간부터 지금까지 전문적 연구와 체계화된 조직으로 연구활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에서 세계 최고로 향하는 해조류 바이오매스 기술. 대한민국 해조류 바이오매스 연구단이 만들어갑니다. 우리 연구단의 해조류 바이오매스 확보 및 활용 기술은 삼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째, 신개념 대량 양식 기술로 바닷속 에너지 및 고부가가치 제품 원료를 확보합니다. 바다에서 모든 작업이 이루어지는 해조류 원료 확보 과정은 생산 기술과 관리 시스템을 통해 육지로 대량의 원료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둘째, 통합 활용 기술로 고부가가치 제품을 만들어냅니다. 해조류는 다양한 유용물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통합 활용 기술을 통해 해조류로부터 다양한 생리활성 물질, 에너지 소재, 화학 제품 등 고부가가치 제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화석 연료를 대체하는 청정 에너지를 생산합니다. 고부가가치 제품 생산 후 남은 바이오매스를 이용하여 바이오 오일, 바이오 알코올, 바이오 가스 등 동력을 위한 다양한 형태의 그린 에너지를 생산합니다. 체계적인 연구개발 속에서 이룩한 세계 최초의 기술. 우리 연구단은 해조류 바이오매스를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활용한 후 남은 양 모두를 그린 에너지화하여 해조류 바이오매스 활용률 백 퍼센트가 가능한 일관 통합 공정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이 밖에 해조류 바이오매스 국제 심포지엄과 워크샵 개최, 홍보 및 전시 활동으로 연구 성과를 널리 알리고 홈페이지를 개설하여 국민과의 소통 공간을 마련하는 등 대외 활동을 꾸준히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연구단은 해조류 바이오매스의 대량 생산으로 미래 청정에너지를 확보하고 그린 에너지화 및 통합 활용 기술로 해양수산의 미래 블루오션 산업을 창출해 나갈 것입니다. 바다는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중앙부처와 지자체, 기업, 연구소 등과 손잡고 일반 알앤디를 넘어선 우리나라의 정책 과제를 실현해 나가는 우리 연구단은 인접 국가들과 협력 체계를 구축함으로써 세계 속 해양수산 바이오 에너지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바다를 통해 새로운 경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나갈 해조류 바이오매스 연구단. 대한민국 해양수산 강국의 꿈을 이루어 나가겠습니다.